안녕하세요. 셋째 날 수요일 말씀과 기도 고난주간 기도의 영상입니다. 오늘도 역시 말씀 영상을 들어주시고 그 후에 약할 때 강함 되시든지 아니면 다른 찬양을 선택하셔서 찬양해 주시고 그리고 15분간 교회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23장 13절에서부터 25절인데요. 18절부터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하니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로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오늘은 누가 이긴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악한 것과 어떤 힘이 이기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본문이죠. 악한 것이 이기는 세상처럼 보입니다. 특히 18절부터에 보면 무리들이 소리를 질렀다고 했습니다. 무엇이라고 소리 지릅니까? 예수님 대신 살인한 바라바를 풀어달라고 소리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소리쳤다는 내용이 본문에 세 번이나 나오는데요. 21절에도 나오고 23절에도 소리쳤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못 박으라고 했고요. 큰 소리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이야기합니다. 흥미롭게도 23절에 보면 그들의 소리가 이겼다고 했습니다. 큰 소리를 질렀고 결국 그들이 이겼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을 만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히고 악인은 결국 풀어나게 됐죠.
그것이 우리 삶의 겉으로 드러난 현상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고 하는 말처럼 당장은 사단과 세상과 또 그런 거친 힘들이 이기는 것처럼 보입니다. 25절에 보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했다고 했습니다. 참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인데요. 결국 악이 이기고 거짓말이 통하는 것처럼 되고 그들의 뜻대로 됐다. 어떤 무례한 것, 함부로 말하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보이는 그것이 우리의 삶이고, 우리는 이런 겉으로 이기는 모습 앞에서 많이 속는다고 생각합니다. 그것 때문에 아파하기도 하고요. 그 가운데 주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주님은 침묵하시지요. 그러나 이제 결국 그 가운데 승리하시는데요. 25절에 보면 주님께서 하시는 일은 그냥 넘겨지신 것밖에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하시지 않았습니다. 침묵하시고 그들이 말하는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죠. 어떻게 생각하면 조금 답답합니다. 주님의 하시는 모습이 그렇게 외치는데 아무 말도 하시지 않고 겉으로 볼 때는 패배한 것처럼 보이고요. 당장은 무기력해 보이는 예수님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따라갈 때 우리가 십자가를 따라가고 신앙 속에서 걸어갈 때 때로 갈등하게 됩니다. 주님 왜 이 가운데 아무 일도 하시지 않습니까? 왜 침묵하십니까? 주님 왜 우리는 이렇게 아파야 합니까? 중요한 사실은 겉으로 볼 때는 악한 것이 예수님께 승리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십자가에 못 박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승리했다고 하는 그 십자가, 그 실패, 예수님의 실패한 것처럼 보이는 그 실패의 십자가가 오히려 그들의 실패가 되고 예수님에게는 승리가 되죠. 십자가 가지고 있는 그 역설입니다. 우리 신앙의 원리도 마찬가지죠. 승리했다고 자만하는 것이 실패가 될 때가 많고요. 실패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 길이 오히려 주님의 승리를 경험하는 길이 됩니다. 우리는 이 믿음의 역사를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사실은 신비이기도 하죠. 약속입니다. 실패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 진정한 주님의 승리가 있다. 우리가 붙잡는 이 고난절의 십자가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가 이긴 것인가? 눈에 보이는 승리가 아니라 십자가의 승리를 붙잡는 신앙이 돼야 되죠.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은 주님이 침묵하시지만 결국 주님은 그 뜻을 이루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십자가의 승리로 이루시죠. 중요한 원리는 주님은 반드시 승리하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기 때문이십니다. 반드시 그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죠. 물론 때로 실패하는 것처럼 보여지고 느껴질 때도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도 항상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십니다. 주님의 침묵하실 때 그것이 참 어렵지만 실패한다고 느끼지만 이 땅에 살면서 내 생각과 내 힘으로 내 큰 소리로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때 우리는 약해지고 두렵고 아픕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가 우리가 아플 때가 십자가를 붙잡을 때이고 참된 승리로 나아가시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짜 이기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 앞에 약해질 수 있는 거지, 엎드리는 것이죠. 누가 이기는 것입니까? 큰 소리 치면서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 이기는 것입니까? 주님 붙잡고 겸손해지는 것이 이기는 것입니까? 내가 더 가지는 것, 내가 더 많은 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나누고 베푸는 것이 이기는 삶이고요. 약해지지만 주님 한 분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감사한 것이 이기는 것이죠. 그래서 주 앞에 약해지는 그때가 승리하는 때이고요. 진정으로 그것이 이기는 삶입니다. 세상과는 다른 이기는 삶. 좀 그것이 우리가 걸어가야 할 그 신앙의 모습이 아닙니까? 그래서 세상에게 이것이 진짜 이기는 거라고, 힘으로 말로 사람들을 아프게 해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라 침묵하지만 정말로 겸손해지는 것이, 그래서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이 이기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삶. 그러기 위해서는 이 고난주간의 이 십자가의 실패처럼 보이는 그 순간을 우리는 받아들이고, 그러한 실패처럼 보이는 기도로 그 기도 자체를 감사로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 필요하죠. 우리의 오늘의 이 기도 시간, 정말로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아도 이 죽음과 같은, 내가 패배하는 것 같은 이 기도와 인내 속에 주님은 선하신 능력으로 그 승리를 이루실 것입니다. 어떤 순간에도 낙심하지 말고 담대하며 죽음을 이기신 그 주님을 의지하고 그 순간순간 참된 승리를 소망하면서 말씀과 기도와 인내로 걸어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약할 때 강함 대신에 이 찬양을 부르시고 혹은 다른 찬양도 좋습니다. 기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의 제목이고요. 또 오늘 기도하셔야 될 분들입니다. 오늘도 12가정이 되겠는데요. 우리 한 분 한 분들의 이름을 좀 기억하시고 또 축복하시면서 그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그리고 한 주간 내내 교회를 위하여라는 기도 제목을 드리고 있는데 특별한 기도 제목을 드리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교회를 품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마음으로 교회를 생각하시면서 애통으로 또 주님의 승리를 믿고 기도하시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